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오늘은 저희가 무슨 방송을 할 거죠? 바로 요즘 마스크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를 보고 수제 마스크를 만드는 법을 배웠거든요. 마스크를 만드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게 효과적인 면은 혹시 어느 정도 되는지 들으셨나요?
검색해볼게요.
예? 당연히
안 쓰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아, 그렇게 따지면 그냥 옷 이렇게 하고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안 쓰는 것보다 효과 더 있는데?
형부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은
네.
조금 효과를 더 좋게 사용하고 싶으면은 케이에프 구십사 필터가 있대. 그거를 사용하면은 똑같대. 우리는 이거 정전기 필터 샀거든요.
제가 한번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해 보겠습니다. 보면은 저같이 얼굴이 큰 사람들은 이거 보세요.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아니 어제 어떤 시청자분이 검정고무신 이씨 아저씨 닮으셨다고 이렇게 할까.
아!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써, 써봤는데 다닐 때도 되게 불편하고 창피하더라고요. 내가 얼굴 큰 거 약간 자랑하고 다니는 느낌? 이거 총 비용이 얼마예요? 이거 다 산 게?
언니가 사서 저 비용은 잘 모르는데. <laughs> 저요?
그럼 아시는 게 뭐죠?
저 이 샘플 만들었어요.
네, 샘플 한번 착용해 볼게요. 과연 어떤 만한지.
근데 좀 투박해 보이긴 해. 멋으로 쓰는 건 아니야.
그쵸? 아니 누가 마스크를
너무 투박해.
누가 마스크를 멋으로 씁니까? 자, 일단은 재료가 뭐뭐 있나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자, 이 행주랑 이 정전기 필터, 빵끈,
예. 빵끈이 뭐죠?
포장할 때 이렇게.
포장할 때
아, 네네. 빵끈. 네.
의료용 테이프, 귀에 거는 거.
네, 의료용 테이프. 귀에 거는 끈.
어, 어, 끈, 끈.
오케이. 귀걸이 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가 됐는데, 자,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그러면.
근데 이게 홍규용이어서 저희가 크게 만드는 건데 일반
맞아.
아, 한번 이거 써보세요, 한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딱 좋은데요? 아니, 완전 차단인데요?
진짜다.
오.
좀 작게 하고 싶으면 요 정도 자르고 하시면은
네. 네.
남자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여자는 오 센티미터 정도 자르면 길이가 맞대요.
어. 자, 그럼 한번 만들어 주시죠.
여기 중간 가운데 선에 맞춰서 여기서 빵끈을 또
오케이. 했어요.
어떻게 했더라?
어, 여기서 뭐 설명을 해 주셔야죠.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접고,
어. 이거를 삼 등분.
아, 여기부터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저 아까 이렇게 했는데.
아, 그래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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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 다시, 다시. 아, 다시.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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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믿을만 한 거죠, 이거 근데. 세 번 접으라고요?
네.
하나, 둘, 셋. 아까처럼 그 반을 뒤집고.
한 번만 하면 되네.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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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이렇게 테이프 그다음에 한, 어, 한 번.
두 번?
아, 아, 뭔 느낌인지 알았다. 자, 그러면 이제 쓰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필터는 안 끼나요?
그걸 까먹었네.
아, 맞네. 이거를 넣었어야 되네.
아, 다시 돼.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자, 그럼, 그럼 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에게는 편집이 있죠.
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가위로. 그리고 또 이제 아까처럼 두 번 접고.
어?
자, 이제 됐어요. 이제 필터까지 껴줬어요. 아, 그래서 걸친 다음에 테이프로 묶어버리기.
응.
봐봐. 오.
어, 된다, 된다.
오!
오!
오! 완전 위아래로 다 막혀있어.
한번 맡아봐봐, 냄새. 맡을 수 있어요? 나요? <laughs> 나요? 아!
여러분, 근데 괜찮지 않아요? 되잖아.
근데 케이에프 구십사랑 느낌이 똑같아. 봐봐.
이거 좋은데?
오, 괜찮은데?
응. 봐봐. 괜찮지?
오!
오!
오, 봐봐.
얼굴에 맞게 하니까.
아, 에이에스 이거 하고 나갈게요, 진짜. 와, 이게 더 편해. 아, 왜냐, 보세요. 이거는, 이건 시중에서 판매하는 마스크예요. 아, 아. 그 말하면 이렇게 내려와. 아.
보이는 거는 조금 웃긴데 그래도 안전이 우선이.
어.
이거 그 뭐지? 케이에프 그거처럼 코를 이렇게 막을 수 있어요.
어.
맞아요.
빵끈 때문에.
빵끈으로.
어. 여러분들 지금 당장 마스크 구입하지 말고 만드세요.
먼저 필터. 필터 할 거를 반대로.
반으로 자르시고요.
이거는 반으로 접고 이렇게 냅둘게요.
네.
행주. 여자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면 한 이 정도?
음.
이렇게 여기 위로 일 센티미터를 남겨두고 여기다가 이 빵끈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네.
그리고 이렇게
네.
반을 접, 그 빵끈 있는 곳까지 여기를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접어주실게요. 이렇게 붙였어요.
음, 음.
필터를 이 중간 딱 가운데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 번, 두 번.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여기를 이렇게 나오게끔, 주둥이가 나오게끔.
돌려서
그리고 여기를 돌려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빵끈이 보여야 됩니다.
빵끈이 보여야 이렇게 딱 완성이 된 거고, 이걸 고정시키려면 여기 테이프를 붙여줘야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반대쪽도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고무줄. 이 고무줄을 매듭을 일단 지어야 해요. 매듭을 저는 이렇게 하는데 이건 자유니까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한 바퀴, 한 바퀴만 돌릴까요?
음.
또 마지막 테이프. 이렇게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모양을 잡아줄 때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피면 끝!
끝.
근데 똑같아요, 일반 마스크랑. 잘 만들었죠?
한번 속 좀 들어봐 주세요. 어, 아주 좋아요.
완성!
Good!